안녕하세요. 저는 가주 삼십구 지구에서 이번에 연방 하원의원으로 당선된 영김 의원입니다. 아, 이천이십 년은 정말 팬데믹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정말 힘들게 한 해를 지냈습니다. 그러면서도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는 저희 캘리포니아뿐만이 아닌 전 세계에 기쁜 소식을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저를 비롯한 미셸 박스틸 의원님과 동반 당선이라는 기쁜 소식을 드렸는데 이 모멘텀을 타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좀 더 희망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새로운 어, 꿈을 가지고 정치면에서 모든 면에서 우리 한인사회가 발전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힘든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힘내시고 우리 이천이십일 년에 더 어, 발전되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